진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. 너무 바빠서 다이어트 영상을 찍지를 못했는데요. 제가 이제 근무 시간이 살짝 바뀌어가지고 연습 끝나고 밥을 챙길 겁니다. 이거 막너신의 찹쌀론인데 세일할 때나 공부할 때 가끔 하니까 좋더라고요. 찰떡인 그래놀라를 퍼가겠습니다. 지금 핑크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. 에라이! 단백이 단백질 부족할 것 같아서 유후.
단백질을 먼저. 단백질을 항상 먼저 먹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.
배고프니까 맛있구만. 음, 트러플 냄새. 제가 진짜 환장하는 조합이거든요, 이거. 미친 것 같아. 눈물 나. 맛있어.
양배추가 가격이 더 낮아졌네. 겁나 큰데? 난 반사고.
근데 일이 많아가지고 여기저기 들렸다가 서류 뭐 할 거 있어가지고 막 인터넷도 하고 밥을 해 먹어야 돼.
양배추 엄청 커. 아니, 천 원이야. 왜 이렇게 싸지? 새송이버섯 집에 있던 게 있어서 이거랑 핵불닭 닭가슴살로 해가지고 여기다 불닭 소스를 조금 더 넣어서 양배추 덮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좀, 으좀, 닭가슴살을 어제 먹다만 밥 이만큼 있어서 배부르지 않을까? 불닭 소스가 없어서 스리라차를 좀 뿌려봤거든요. 맛이 있을란가? 음. 뭔가 일 퍼센트 아쉽군. 바샷.
귀여운 체리 목수건. 아, 진짜 너무 배고파. 아니, 원래 밥을 조금 일찍 먹으면 간식을 들고 다니는 편인데.
너무 배고파, 너무 배고파, 너무 배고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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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
십오 분 아니야?
네.
음.
까메오 등장.
단백질 삼십 그램이나 있어서.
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아?
어. 반절만 먹고 이거를 챙겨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짠.
이거랑 쉐이크도 같이.
아.
너무 배고파서 연습을 할 수가 없어요. 와, 역시 나는 공복 운동과 참 안 맞아. 깔짝깔짝거리는 거밖에 안 했는데. 씨. 좋은 기회로 추천을 받았는데요. 제 첫 구독자 이겼습니다.
음. 일주일 중에 오늘이 제일 바빴어요. 그래서 재밌다. 역시 손님이 어느 정도 있어야 재밌어. 제가 했는데 보조 배터리거든요. 와, 귀여워.
핑크색이랑 파란색 하나는 남자친구 선호를 줄 예정입니다.
헐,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이거든요. 와, 미쳤다.
오늘도 닭가슴살 불려서 어제 양배추 빼놨던 거랑 해가지고 밥을 먹고 학원에 가야 해요. 너무 맛있겠어. 음, It's good yummy. 어제랑 사뭇 다른 반응.
남자친구 쪽 가서 줄 거 주고 바로 전 학원으로 갈게요. 저기요.
아, 깜짝아. 왜 거기서 나와?
<laughs> 네, 유진입니다. 그리고 이거. <laughs> 안녕.
와, 치킨 냄새 오졌다. 저기 치킨집 진짜 맛있거든요. 먹고 싶다.
배가 너무 고파서 결국 계란을 삶을 거예요.
그리고 저는 그동안 딸기를 씻을 거예요. 다이어트 하기 전에 딸기를 사놨는데 이거 안 먹으면 상할 것 같아서 딸기 먹을 거예요. 서서 먹기 신공. 음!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잖아요, 이런 거는. 음! 아, 오늘 뭔가 이렇게 많이 먹는 것 같지? 음, 오늘 되게 자주 먹어서 그런가? 완전 가격가. 쉐이크 먹었지? 그릭 요거트 조금이랑 비건빵 조금 먹었지? 양배추랑 닭가슴살 밥 먹었지? 단백질빵 먹었지? 이거 먹지? 뭔가 딸기 먹지? 제가 아직 제일 자주 먹었네. 소금을 적당히 찍어 먹은 게 맛있네. 음! 이걸로 오늘의 식사는 끝!
모닝. 뭐야, 머리가. 밥을 먹을 겁니다.
근데 이거 어제 황치즈 먹다만 <laughs> 이거랑 계란 어제 삶아놓은 거 소금 말고 스리라차 이거 먹어보려고 갖고 왔어요.
아니 머리 왜 이래? 사막에서 정전기 일어나면 조심해야 됩니다. 그거 같은데? 아, 요거트 시켜야 되는데. 크림치즈가. 아우, 달어. 맛있다.
유후 and 아. 영상을 못 찍긴 했는데
그 팔 벌려 높이뛰기 칠십 개랑 스쿼트 칠십 개랑 복근 운동 따로 하고 허리 등 허리 운동 삼십 개였어요. 지금 수업 받고 너무 배고파서 김밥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.
어, 비와.
와, 왜 이렇게 커? 왜 이렇게 크게 잡아줘요?
그러니까 오늘 엄청 커.
<laughs> 진짜 미쳤나? 사행시 묵,
삼김밥으로 사행시 해보겠습니다.
참, 김, 밥, 백.
참 어렵네요. 김밥이! 밥.
우리 약간 파티로 잡았어, 진짜. 진짜. 어, 밤새 이렇게 얘기하고 놀았는데.
맛있겠다.
두 시간만 해도 어차피 저는 그냥 깍두기로.
아니 이게 배가 안 부르게 계속 깔짝깔짝 먹으니까 너무 배고픈데? 돼지인가 봐 나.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연어 육회를 시켰어요.
다음 주에 시험이 있어서 이번 주 안에 꼭 먹어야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연어 육회는 일단 살이 안 찌기 다이어트 음식이니까요. 시켰어요. 이 연어랑 육회고요. 육회비빔밥 일 인 세트로 시켰는데 밥 빼달라고 해서 현미밥. 소스는 좀 먹어도 되잖아요. 음. 굿.
다음 주면 끝이라니까 좀만 힘내면 되는데. 아. 아.
와, 아, 밥을 차려 먹어야 되는데. 그래서 쉐이크 이거 먹겠습니다. 오늘은 두유를 좀 타봤거든요. 아니, 요즘 쉐이크 이렇게 잘 나오는 건 좋더라고요. 파우치로. 들고 다니기 편하잖아. 아니, 단백질 삼십인데 식이섬유가 십인 것부터가 진짜 말이 안 돼, 사실. 입이 너무 심심한 거예요. 아, 집에만 있으면 다이어트가 안 돼. 딸기. 지금 연습실을 가려고 나왔습니다. 근데 주말에 진짜 일정이 없으니까 굉장히 기분 이상하네.
뭐지? 왜 이렇게 아, 맛있는 거 먹고 싶지? 나 어제 연어랑 육회 먹었잖아, 이 돼지야. 정신 차리자.
연습실 두 시간 빌려가지고 이거 갖고 왔거든요. 중간에 먹으려고. <laughs> 근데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아. 미친 것 같아. 음, 어제도 먹은 거예요. 음. 이거 비싼데 성분이 너무 좋아서 단백질이 이십 그램이고 당류가 말도 안 돼요. 일 그램, 일 그램? 빨리 가서. 아우, 배고파.
배고파. 오.
Egg tuna 샌드위치였던 것 같아요. 이거랑 제로 콜라랑 먹을 겁니다. 음, 진짜 뚜레쥬르랑 파리바게뜨 샌드위치가 가성비가 최고예요. 뭐 양이 뚠뚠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멤버십 할인받고 하면 진짜 완전 저렴 그 자체. 와, 가슴이 너무 아파. 어, 왜 이렇게 아파? 탄산 미쳤네.
<laughs> 개웃겨, 뭐야 이거. 발이 여기 있어요. 먹고 좀 할 거 좀 하려고요. 안녕.
집에만 있으니까 진짜 군것질이 너무 하고 싶어요. 뭔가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아니면 빵이라든지 젤리라든지 다이어트 과자라든지. 짠짜잔 짜잔 짜잔. 내가 맛있어요. 음. 생각해보니까 아까 밥을 다섯 시 전에 다 먹어가지고 자기 전까지는 한 번은 밥을 더 먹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배고파서. 근데 아이스크림 지금 먹었잖아요. 그래서 꽈배기에 닭가슴살 만두 하나만 해. 이렇게 깨작깨작 배고 중간중간에 배고프다고 자꾸 이런 거를 먹고 밥을 제대로 안 먹고 아, 살이 안 빠질 것 같은 그냥 느낌적인 느낌이 그래요. 뜨겁군. 제가 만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
여러분, 정말 죄송합니다. 아무래도 이번 다이어트 영상은 끝난 것 같아요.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될까요?
아니, 내일 조금만 더 조절을 할게요. 집중을 하고 있는 걸 하고 있어가지고 당이 자꾸 떨어지니까. 음! 짜증나, 맛있어.
간짬뽕?
잠깐만.
한 번도 사 먹어본 적 없거든? 내 돈으로. 사 먹고 싶다.
한 입만 먹을래?
아니.
한 젓가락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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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한 가닥?
아니 나 많이 먹었어. 아니 진짜 아니야, 괜찮아. 야무지게 다 먹었어, 야무지게.
어제 해놓고 잔 뭐 나온데 너무 많이 했나봐. 딸기랑 바나나랑 견과류를 넣어봤어요.
아 진짜 너무 추운데? 와, 내일부터 저 또 쉬는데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 어떡해. 와. 이거 저 맥세이프 케이스였거든요. 근데 보조 배터리가 맥세이프잖아요. 와, 미쳤죠? 싹 하면 그냥 붙어요. 충전이 되는 거예요. 대박이죠? 선이 없는 게 역시 너무 좋고.
연습에 조금 더 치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스트레칭을 조금 오래 해서 몸을 풀고 연습만 할 것 같아요. 운동은 좀 더 저녁 해야 될 것 같은데?
우와, 완전 크다. 아니, 너무 큰 거 아니야?
난 쟤 엄청 많이 좋아했다. 뭐야? 음.
이거 마녀스프 해동시켜놨거든요. 이걸로 이른 저녁을 먹겠습니다.
와, 빵 냄새 미쳤다. 난 원래 빵순이었지. 미쳤다. 이거 식빵 한 조각만 해서 돌려서 같이 먹을게요. 아, 식빵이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? 흠, 마녀스프로 해본 에그니넬. 아, 너무 좋은데?
아, 되었다! 간다! 이 빵이 맛있구만.
아까 얇은 마스크 써서 좀 두꺼운 걸로 바꿨는데 이것도 입이 너무 시려워요.
진짜 날씨가 말도 안 되는 이 살인적인 날씨인데요. 내일 중요한 날이어가지고 학원에서 일찍 왔고 자기 전에 살짝 배가 고파서 나트륨 배출을 위해 바나나 한 개를 먹고 씻고 좀 더 정리할 거 하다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조그만하다. 음.
살짝 보이는 복근.